안녕하세요. 모자이클럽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오늘이 생일이어서 가족한테 받은 생일 선물 후기를 할 건데요. 제가 아이클레이랑 돈을 받을 건데, 돈은 액수로 말하지 않을게요. 좀 그러니까 왠지 자랑질하는 것 같으니까. 일단 세 군데서 시켰고요. 3만원어치인가 4만원어치 샀어요. 뭐 주소가 보이는구나. 일단 까고 올게요. 깠는데요. 냄새가 진짜 안 좋아요. 약간 뭐 플라스틱 냄새? 일단 하나하나 소개할게요. 일단은 엄청 사고 싶었는데 근처에 팔지 않아서 못 샀던 컬러폼을 구매했는데요. 이건 형광 핑크, 형광 노랑, 검정, 뭐 진짜 진하다. 그리고 하양, 투명 있게 만들려고요. 아이폼은 이게 끝이고요. 컬러 클레이, 형광 핑크. 근데 핑크는 아니고 형광 핑크일 거예요. 색깔이 안 써있네요. 하늘, 하양, 그리고 형광, 노랑. 다 50g짜리예요. 그리고 클레이를 이렇게 매직 클레이라고 샀는데요. 이거 두 개는 안 붙어있네요. 이것도 뗄까요? 네, 그냥 붙여놔야겠다. 20g이래요. 꽤 쌌는데 꽤 많이 주네. <laughs> 얼마인지는 기억 안 나고요. 여기서 한 10,000원? 아니 6,000 얼마 정도 들었을 거예요. 지금 보여준 거 살 때는. 이제 다음 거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스 크기는 이 정도인데요. 이 정도 커요. 그리고 두 번째 박스는 이 정도예요. 일단은 먼저 스티커인데요. 커요. 하나에 680원인가? 그랬었거든요. 580원인가? 예뻐요. 그 다음은 애니 솜털 점토, 이게 하나에 450원이에요. 7개 좀 대량 구매했죠? 7개 구매했고요.
색깔은 다 하얀색이에요. 어, 6개인데? 헐. 6개가 왔어? 하여간에. 근데 6개로 했나? 아니, 7개로 했을 텐데. 일단 당황한 걸 잠시 미루고. 음료 이거 달걀 열쇠고리 하나에 300원인가 해서 여기 걸고 다니려고 샀어요. 그 다음은 공구 세트 핑크색 하나, 파란색 하나인데요. 원래 가격은 2,000원인데 저는 1,500원인가로 구매했어요. 사촌 동생 선물로 주려고 샀고요. 꽤 괜찮네요. 그 다음은 액괴. 이건요, 제가 처음 보는 종류의 액괴여서 4개를 샀어요. 초록색 하나, 제가 좋아하는 핑크색 하나, 보라색, 노란색 하나. 이걸요 하나하나 하나하나래. 하나 빼볼게요. 이게, 어머, 액괴 이런 것도 붙어있는 건 처음 봤네요. 솔직히 액괴에는 이런 거 안 붙어있잖아요. 신기, 방기. 안 꺼져. 양이 되게 적게 들어있네요. 우와! 뭐랄까, 다른 액체 괴물과는 달리 투명해요. 그리고 안에 괴물, 이거 뭐지, 공룡. 트리케라톱스인가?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. 공룡이 하나 들어있네요. 신기해. 개.
조금 신기해. 들어있고요. 이게 다시 말하다시피 그 홍보는 아닌데요. 팜팜님이라고 있거든요. 그분이 만든 액괴랑 색깔이 비슷해요. 그리고 투명해서 그 친구한테 선물로 하나 줘야겠네요. 친한 친구한테. 으악. 으악! 그리고 냄새가 좋아요. 믿기는 어렵지만 좋아요. 이 액괴는 다른 액괴보다 좋은 것 같아요. 솔직히. 좀 양이 적긴 해도 좋긴 좋아요, 이게. 그리고 뭐랄까 살짝 신기하고. 그런 두 개는요, 이거 레고 있잖아요. 이게 싼 맛으로 사봤는데 사촌동생 선물로 줄까 해서요. 네, 사촌동생 선물로 줄까 해서요. 뭐를 주는 게 나을까요? 이렇게. 왜 주지 말까? <laughs> 그 다음 박스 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제가 제일 가지고 싶었던 이 아이클레이. 잠깐만요. 이게 1+1에 10,000원 주고 샀어요. 이거 아이클레이 1번은. 그래서 두 개가 왔어요. 제가 어떤 물건이든 두 개 사는 걸 좋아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 다음 이것도 1+1 8,000원이어가지고 하나에 4,000원으로 저렴하게 구입했죠. 물기가 냄새도 안 좋아. <laughs> 이렇게 이거 개봉은요 다음에 영상을 따로 찍어볼게요. 아, 그리고 마지막 추가로 제가 학원 선생님한테 이걸 받았거든요. 플레이도우 신데렐라. 뭔지는 처음 봐서 잘은 모르겠지만 하여튼 신데렐라 옷 꾸미는 그런 건데요. 이런 거 제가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. 특히 플레이도우 종류로. 근데 선생님 너무 감사해요. 진짜 감사해요. 네. 이렇게 이번 생일 선물 후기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